10월 8일 일요일 시간 도둑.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히브리서 3장 7에서 8절. 도난당한 물건은 되찾거나 대체할 수 있다. 그러나 놓쳐버린 기회는 결코 되돌아오지 않는다. 결정과 행동을 미루며 꾸물대는 버릇은 시간의 가장 큰 적이다. 영국의 시인이자 극작가인 에드워드 영은 꾸물대는 습관은 시간을 훔치는 도둑이라고 말했다. 지금 미루면 나중에 미쳐버린다는 말도 있다. 유명한 전도자 드와이트 L. 무디가 시카고에서 전도회를 이끌 때였다. 1871년 10월 8일 일요일에 무디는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는 마태복음 27장 22절을 주제로 힘차게 말씀을 전했다. 설교를 마치면서 그는 청중에게 한 주일 동안 이 구절을 곰곰이 생각하며 나사렛 예수와 어떻게 해야 할지를 결정한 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자고 했다. 그런데 설교를 마치고 얼마 안 되어 시카고 대화재가 발생해 수많은 사람이 죽고 도시가 엄청나게 파괴됐다. 무디는 그리스도에 대해 결정할 기한을 일주일이나 준 것에 대해 후회했다. 이후부터 그는 회중에게 언제나 그리스도에 대해 그 자리에서 결심하라고 요청했다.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일부러 꾸물거릴 때가 있다. 할 일을 안 하려고 쓸데없는 일로 바쁜 척 한다는 속담도 있다. 안타깝게도 잠시 미룬 일이 영원히 유보될 때가 많다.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고 바울에게 말한 벨릭스의 경우가 그랬다. 그 틈은 다시 오지 않았다. 여러분에게 미루는 습관이 있다면 오늘, 아니 지금 당장 결단하는 기술을 키우라. 자신은 물론 여러분을 의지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분명 도움이 될 것이다. 아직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지 못했다면 구원의 시간은 바로 오늘이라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라. 우리는 현재를 살아갈 뿐이다. 그리스도를 향한 자신의 헌신을 재확인할 또 다른 기회는 바로 오늘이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히브리서 3장 7에서 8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김민섭, 김수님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자녀들의 신앙 성장과 학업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